아주 든든하네, 든든해.
서연아, 카메라 보고 안녕할 수 있어?
안녕.
아빠 말 이해했어? 카메라 보고.
카메라 보고.
<laughs> 응.
<laughs> 안녕.
응.
안녕.
아빠!
아빠! 어휴, 신났네, 신났어.
어, 신났어. 어, 예.
신났어. 오늘 나와서 노는 게 신나지?
천천히 걷자, 천천히. 너무 빨라서.
<laughs>
다현이가, 서연이가 못 따라가잖아.
줘, 줘?
서서, 어.
아, 손. 야, 아빠 손잡고 나들이 갈 때 먹어본 솜사탕. 훅훅 불면은 구멍이 커지는 커다란 솜사탕.
와, 뭐야?
우와, 뭐야?
우와. 어, 어제 봤던 곰이네?
저기 바이크 타는 것도 있네, 워낙에는.
어.
어제보다 좀 덜 춥다. 우와, 곰돌이. 아, 춥네. 안 추운 게 아니었네. 다현이는 머리 뒤집어 써야겠군. 추워서. 다현이 추워.
어, 마스크. 아, 마스크 가져올걸. 어, 바람 많이 분다.
마스크 여기 있는데요?
서연아, 마스크 쓰자.
<laughs> 엄마의 아주 똑똑한 준비.
<clears throat>
<laughs>
번개 파워야, 서연아? 장풍 쏘네, 우리 서연. 장풍 다시 한번 발사해봐. 야! 어, 오이, 오이, 오.
와, 멋있다, 우리 서연이. 위에 두 겹 입히길 잘했네.
가자.
추워.
알!
<laughs> 서연이 신났어?
장풍 공격, 무서워.
서 다현이 추워서 그래. 이렇게 해야 돼. 다현이 추워.
아, 고기만 살짝 내밀어줘. 어, 서연아, 일로와. 거기 머리, 일로와, 발로 와, 발. 일로와. 또 글로 가네.
다현, 서연이 옛날엔 모래 밟기도 싫어했는데.
신발 신고 있어서 괜찮아.
아니, 옛날엔 신발조차도 신어서 촉감이 되게 싫어했어. 머리는 아주 단단하게 묶어서 다 풀리네.
우리가 머문 켄싱턴 설악비치 전경을 보여드립니다.
<laughs> 아, 어떻게 여기는 갈매기 하나가 없냐? 진짜 깨끗하다. 여기가 사람들이 머무는 해수욕장이 없으니까 그런 것 같아.
먹을 게 별로 없으니까.
해수욕장이 없으니까 뭐냐. 오빠랑 말 겹쳐서 이상한 소리 했어.
어라비치. 서연이가 있어요.
선아, 이거 봐라. 엄마는 곰이랑 손잡았다.
어이구, 모래 다 들어가게 생겼.
곰 손잡기. 곰 손잡았다, 엄마는. 손 할 수 있어? 우와, 다이네, 서연이도. 안 돼. <laughs> 안 돼. 발이다. 곰발. 곰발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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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에요. 곰발바닥. 어? 곰 발바닥? 발바닥 무슨 색이야, 서연아? 파랑색? 모래. 지지야? <laughs> 곰 지지랬어? 저긴 엄청 높겠지, 의자가?
어.
<laughs> 와, 뱃살이다.
곰, 곰 사랑해요.
곰 뱃살이다. 사랑해요.
음, 사랑해요.
<laughs>
자, 우리 저길로 가볼까요?
바다 파도 앞까지 가보자.
응. 우와, 서연아, 우리 바다, 파도 치는 바다 한번 봐볼까? 일로 와봐. 엄마 따라가. 그러다 넘어진다, 서연아. 아, 얘 봐봐, 곰 봐봐. 이 곰 봤어?
왜? 어, 봤지? 오늘 인어공주, 인어공주.
<laughs>
이쁘다. 제일 예뻐, 여기서. <laughs> 아, 여기 자전거 길이네.
우와.
선아, 여기 내려와봐. 여기, 여기 넘다. 그렇지. 와, 서연아, 이거 봐봐. 너 오고 싶었던 바다잖아.
바다.
바다. 서연아, 이게 뭐야? 파도. 파도. 와. 아니, 너무 좋다, 그치? 바다.
음. 우리 가족들이 오니까 더 좋네.
응.
가족과 함께 해서.
와, 바다 냄새. 오. 서연아, 이게 바로 바다 냄새다.
무섭나 보다, 파도. <laughs> 서연아, 우리 저기 들어갈까? 파도에 들어갈까? 엄마 파도에 들어간대.
와, 엄마는 가봐야지.
와, 엄마 파도에 휩쓸리면 어떡하지? 서연이가 구출해 줄 수 있어? 어, 엄마가 파도 저렇게 들어가. 어떡하지? 가연이하고 동생하고 다 파도에, 바다에 들어간대요. 오? 어떡하지? 어떡하지?
오, 잘 나오겠는데 사진? 사진 찍어줄게. 뒷모습, 뒷모습. 뒷모습 사진 찍어줄게.
이리 와, 서연아. 서연아, 이리 와. 이리 와.
뒷모습 가봐, 뒷모습.
아유, 씩씩하다. 엄마랑 손잡고 아빠 봐보자. 아빠 여기 있네. <laughs> 안 된대. 안 돼.
은나 뒤에 뒷모습, 뒷모습. 일로 와봐. 아, 아까 거기서 찍었어야지.
서연아. 찍고 있다.
어. 됐어요. 끝.
셀카로 찍어, 셀카. 서연아, 저기 아빠 봐봐. 사진 찍는다. 하나, 둘,
됐어요.
뿌이.
<laughs>
<laughs> 손가락 봐, 손가락. 서연아, 이거 봐봐. 이건 뭐야? 이거 뭐야? 만져봐, 만져봐.
아, 만지지 마. 뒤, 더러운데?
<laughs>
에이.
만져보더니 안 만져. 이제 발로 만져. 이거 미역이야, 서연아. 미역. 미역국 좋아하잖아, 서연이.
미역 맞아?
미역 맞지?
우리 미역을 못 살게 굽네.
어때, 서연아? 멋있어? <laughs> 눈으로 많이 감아. 시해. <laughs> 맨날, 맨날 마지막은 싫어로 마지막 마무리를 하고 있어. 헉? 와, 서연아, 여기 뭐야? 모래 빨려 들어가네? 붕덩! 서연아, 모래 빨려 들어가네?
어.
어.
Oh my god.
<laughs> 털고 가야 돼.
어.
일부러 그러는 거 알지?
서연아, 일로 와. 우리 저기, 저기 가보자. 의자.
얘 이거 신발 한번 털어야 될 것 같아, 안에.
응, 응, 응.
어, 서연아, 여기 삐뽀삐뽀 있다. 삐뽀, 삐뽀. <laughs> 삐뽀, 삐뽀.
<laughs> 모래에서 삐뽀삐뽀 하는 거?
외부 도색 좀 해야 되겠다. 건물.
어.
나중에 하겠지 뭐. 서연아, 우리 저기 가보자. 그거 여기 놓고 가. 우리 거 아니야. 서연이 거 아닌데? 서연이 거야?
여기도 해.
서연아, 우리 저기서 놀자, 저기서.
<laughs> 삐뽀삐뽀를 주웠네.
서연아, 여기 의자도 있어. 일로 와봐.
와, 여기 의자도 있다.
그 의자 구경해보자, 의자.
올라갈 수가 있네, 근데.
올려줘야지.
여기는 뭐야? 어?
응?
손가락을 봐봐.
뭐?
아, 여기가 아까 밥 먹었던 데인가?
어, 밥 먹었던데. 아까 안에 더 들어가면 이런 데 있더라고.
아, 의자 안에 또 의자가 있네.
이제 엄마 브이로그 하자, 엄마 브이로그. 엄마 위주로 찍자.
약간 근데 올라가기 약간 불안, 불안한 느낌이야. 부서질 것 같은 느낌이랄까?
서연아, 여기 올라가 보자. 일로 와.
여기, 여기 이 정도만 걸터 앉는, 걸터 앉는 정도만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그래. 오, 잘 나온다, 이렇게 하니까.
그럼 여기 앉을 거야?
러브.
여기 이렇게.
안녕.
안녕, 아빠한테 안녕. 안녕. 찍어주세요. 자, 저기 봐. 아빠. 안녕. 안녕. 응. 어, 저기 가만. 아빠 봐, 아빠.
됐어요.
서연이 내려줘.
응. 이제 우리 가자. 저기 설악산.
어, 어.
서- 서연아, 우리 곰돌이 만나러 가자. 이거 여기 거야.
어.
여기 놓고.
으. 아니, 우리는 왜 베란다에 저런 의자랑 그게 없었어?
거기 그렇게 저긴 그거잖아. Ocean view잖아.
어?
Ocean view잖아. Ocean view.
아, 오셨네. 참, 너무하네. 우리도 바로 벤치에서 볼 수 있지.
가격이 다르지.
그래서 저희 가족 사진 저렇게 찍나 봐. <laughs>
저게 행복이지라오.
뭐야, 그 말투.
가자.
어.
아, 그래서 카메라 감독들이 힘들구나. 이렇게 맨날 뒷걸음질로 이렇게 찍어야 되는.
힘들지, 힘들지. 뒷걸음질에다가 이제 자기 자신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laughs> 배우를 위해서 계속 찍어줘야 돼.
야, 그래서 카메라 감독 뒤에 보조하는 사람 있잖아.
아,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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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뒤에 등 받쳐주는 사람. 뒤에 뭐가 있을지 모르니까. 어, 못 떨어졌다.
소연이는,
서연아, 일로 오세요.
소연이 계속 자동차에 태어날지 모르지.
저기 리조트에서 손 닦고 가야 되겠다.
아.
가자, 뽕을 뽑고 가자. <laughs> 화장실 이용하기.
야, 거기에 다 찍혀있지 지금.
예.
아빠의 짠돌이 모습.
예. 과연 먼 훗날에도 똑같이 짠돌이가 될 것인가?
더 짠돌이가 되겠죠.
그러지 않을 거예요. 아, 멋진 어른이 될 거예요.
네, 더 나은 사람이 되자.
네.
제발. 이 곰들의 아이디어가 되게 많네. <laughs> 영국 신사 버전 곰, 타일 곰, 하와이 곰, 얘 뭐야?
하와이, 하와이 곰이다. 켄싱턴 곰.
켄싱턴.
어, 없잖아, 켄싱턴 곰.
아, 진짜?
응.
켄싱턴.
우와, 서핑.
와, 서핑, 서핑.
하와이.
이거 보드야, 보드.
서연아, 하와이 가고 싶다, 하와이.
왜 그래?
<laughs>
<laughs> 왜 그래? <laughs> 이상해.
서연아, 일로 가자. 일로도 들어갈 수 있나?
근데 뭔가 불안해. 너무 길이, 아, 뭐야?
아, 길 있는 것 같아.
씨유랑 헤어졌네. 아, 이거 뒤편으로 가. 어, 갈 수 있어.
와, 서연아, 일로 와. 서연, 일로.
왜 길이 울퉁불퉁하게 또.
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까 보니까 외국인들도 되게 많이
단체로 왔나 봐.
그리고 직원들도 외국인들도 있고 하는 거 보면은 많이 오나 보다.
아니면 인건비가 싸니까 외국인 분들이.
어.
지금 청소나 이런 거는 거의 어, 우리나라 사람 거의 없어.
보니까 동남아 쪽 사람들던데?
저번에 거기 평창에도 보니까 평창뿐만 아니라 일반 우리 시내에 있는 모텔들 있지.
아, 그랬어? 어. 어, 어, 그런데도 그래?
도배하러 가잖아.
응.
청소하시는 분들 다 외국인이야.
어.
<coughs> 연결되어 있어? 아닌 것 같은데?
뭐?
연결되어 있는 거 맞아?
어. 문 잠겨 있는 거 아니겠지, 설마? 저기 누군가의 안경이 떨어져 있어.
현아, 신발 털고 가자. 올라가서 올라가서. 올라갈 수 있어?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어이구.
<laughs> 어이구, 어이구, 잘 올라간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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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 조심. 이게 모래가 있어서 미끄러워.
서연아, 여기서 진짜.